네, 야나두 측에서 저한테 할인 쿠폰을 발급을 해주셨어요. 야나두 이용해보고 싶으셨던 분들은 할인 쿠폰 이용하셔서 기존가보다 조금 더 저렴한 금액에 이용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하나 영문으로 에이치 에이 엔 에이거든요. 코드는 여기에 띄워놓을 테니까 많이 많이 이용해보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야나두 리뷰를 가지고 왔는데요. 어, 얼마 전에 야나두 측에서 한 통의 연락을 주셨어요. 어, 영어 공부를 해보지 않겠냐는 연락을 주셨는데요. 안 그래도 제가 조금 요즘에 영어 공부를 좀 많이 해보고 싶어가지고 인터넷 강의를 많이 찾아보고 있었어요. 근데 뭐 유튜브 같은 데도 보시면 야나두 리뷰나 이런 게 되게 많이 올라와 있었잖아요. 그래서 안 그래도 야나두를 한번 들어볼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이제 이렇게 좋은 기회를 제공을 해주신다고 하셔서 되게 좋기도 했지만 제가 아무래도 끈기 있게 열심히 잘 볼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영어 공부를 시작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좀 컸으니까 음, 좋은 기회를 제공해 주신다고 하셔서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어, 아직 많이 들어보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장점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첫 번째 장점은 일단은 영상 길이가 되게 짧잖아요. 야나두는 한 길어봤자 한 십 분? 짧으면 한 오 분 남짓의 영상이에요. 지루하지가 않아요. 몇십 분짜리 영상이 아니라 짧게 짧게 볼 수 있는 거라서 지루하지가 않고 뭐 오 분이나 십 분짜리 영상은 그냥 하루에 그냥 잠깐? 뭐 밥 먹으면서 또 잠깐 틀어놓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시간이잖아요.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약간 그냥 버스, 그냥 어디 가려고 뭐 버스 한 번 타도 한 오 분은 넘게 타잖아요. 이거는 그냥 버스 타서 가는 동안 하나 이제 보고 딱 내리면 되는 영상의 길이라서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좋았던 거는 되게 쉽고 재밌게 알려주세요. 저는 뭐 오래 보지는 않았지만 오드리 쌤의 영상이 제일 좋았어요. 발음도 되게 좋으시고 쌤이 너무 매력적이셨어요. 발음도 좋고 매력적이시고 짧아요. 영상 자체가. 한 오 분 남짓 정도라서 그게 제일 재밌었어요. 단점도 있는데 단점은 조금 가격대가 조금 높다? 네, 가격대가 조금 높다라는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는 이제 협찬을 받아서 차, 시청을 한 건데 아무래도 이제 고객의 입장에서는 가격대가 조금 높다는 단점이 살짝 있더라고요. 네, 야나두 측에서 저한테 할인 쿠폰을 발급을 해주셨어요. 야나두 이용해보고 싶으셨던 분들은 할인 쿠폰 이용하셔서 기존가보다 조금 더 저렴한 금액에 이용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하나 영문으로 에이치 에이 엔 에이거든요. 코드는 여기에 띄워놓을 테니까 많이 많이 이용해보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여기서 잠깐 야나두에서 특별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특별 할인 쿠폰을 제공을 해주셨어요. 야!
감사합니다. 오만 원이 할인이 되는 할인 쿠폰이에요. 이게 또 대박인 게 다른 쿠폰들과 중복으로 사용이 가능해서 최대 구만 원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미닝 쿠폰을 사용하게 되면 야나두에서 최대 구만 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 저처럼 이렇게 영어 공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제가 영상 정보란에 기재해둔 할인 코드 이용하셔서 할인 혜택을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수능 때도 그렇고 다른 과목들에 비해 영어를 잘 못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성인이 되고 나니까 영어의 필요성을 계속 느끼더라고요. 영어 회화 잘해가지고 외국인 친구들도 많고 그런 친구들이 굉장히 멋있어 보이고 막 그랬었거든요. 대학생활 내내 조금 회피를 하고 공부를 거의 안 했었거든요. 얼마 전부터 직접 강의를 들어보고 있거든요. 근데 강의 시간이 하나당 십 분밖에 안 돼요. 그리고 피씨에서만 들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아예 모바일 앱이 있어서 되게 편하게 인강을 들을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일단 십 분밖에 안 되니까 그냥 어딘가 이동하면서도 들을 수 있고, 그리고 잠깐 쉴 때 이렇게 하나씩 들으면은 강의 자체가 짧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특히 제가 어떤 게 좋았냐면, 제가 헨리 팬이거든요. 예전에 뭐 덕후의 삶 해가지고 영상 올렸던 것도 있는데 헨리가 선생님으로 강의를 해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특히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을 보면서 이게 바로 덕업일치 아니겠습니까? 헨리도 보고 영어도 배우고, 그러니까 그냥 시간 가는 줄 모르겠고 너무 재밌더라고요.
제가 만화 많이 보고 미국 유튜브 많이 보라고 했었잖아요. 그런데 야나두가 그걸 하고 있더라고요. 누군가가 저에게 영어회화 학원 아니면 영어회화 비법 혹은 좋은 앱을 추천해달라고 하면 저는 야나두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왜 야나두야? 제가 예전에 영어를 빨리 습득하는 방법, 영어회화 방법 영상을 만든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기억나시나요? 잠깐 보시고 오시죠. 유튜브를 많이 보세요. 근데 한국 유튜브 말고 외국 애들이 요즘 브이로그도 많이 하고 영상도 많이 찍고 그냥 원어민이 평소 때 하는 일들을 브이로그를 찍거나 영상을 제작한 그런 유튜브들이, 유튜브 채널들이 많으니까 그런 유튜브 채널을 많이 시청을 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만화 많이 보고 미국 유튜브 많이 보라고 했었잖아요. 그런데 야나두가 그걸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야나두에서는 그냥 앉아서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본 이후에 그 문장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까지 가르쳐 주니까 확실하게 내 몸과 습관화시키는, 그래서 영어를 조금 더 빨리 습득할 수 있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대략 한 달 동안 초급, 중급, 고급을 이렇게 쭉 제가 수강을 듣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초급은 미국 문화, 영국 문화를 비교해가면서 해외에 어떤 문화를 익힐 수 있는지, 그때 상황마다 어떤 말을 하면은 예의가 있는 거고, 아주 기초적인 영어 회화를 이야기하면서 틈틈이 나도 모르게 영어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앱을 보면서도 문화에 대해서 가르쳐주면서 영어를 가르쳐주네? 내가 영어 강의를 보는 게 아니구나.
딱 느꼈습니다. 그리고 강의가 좀 예능 같다 그래야 되나? 토크쇼 같다는 느낌? 그 좀 강의가 아니야 그냥. <laughs> 이제 해외로 나가실 분들, 아, 국내에서 외국인들과 얘기하실 분들, 아니면 나는 그냥 영어를 잘하고 싶어 발음 교정하시고 싶으신 분들, 조금 더 내 자신을 업그레이드 시키신 분들께 야나두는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야나두? 그걸 내가 왜? 구리고 쓰레기 같으면 그렇게 그대로 올려도 되나요? 이렇게 여쭤봤더니 아, 그렇게 해도 괜찮대요. 그래서 어, 오케이, 좋다 이랬죠. 과연 본업에 종사하면서 야나두라는 영어학습 프로그램을 할 수 있을까? 그게 저도 되게 궁금하고 이제 또 구독자분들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제가 어떻게 리뷰를 올릴지도 모르시면서 이렇게 수강 기회를 주신 야나두 측에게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하지만 거짓으로 리뷰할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진실되게 솔직한 후기를 알려드리고자 지금으로부터 한 삼 주 전쯤부터였나요? 네, 그때부터 되게 틈틈이 시간 나는 대로 들었거든요. 일하다가 좀 지겨울 때 쉬는 시간에 해보기도 했고요. 카페에서도 좀 봤었고, 그리고 버스를 기다리거나 지하철 안에서 이제 서서 갈 때, 그리고 뭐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밤에 자기 전에, 또 운전하면서 이런 식으로 리얼하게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장점과 단점을 나눠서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의가 되게 짧아서 좋았습니다. 저는. 음, 요즘 미드가 되게 재밌는 게 많다면서요. 넷플릭스인가? 그걸로 많이 본다던데 보고 싶은 게 되게 많지만 그럴 시간이 없어요. 네. 미드가 그리고 한 번 보면 스토리에 집중을 하지 저는 영어에 집중을 잘 하지 못하겠더라고요. 또 미드를 또 반복적으로 여러 번 보면 좋다고 하는데 아, 그럴 자신도 없어요. 스토리가 진짜 재밌지 않은 이상 똑같은 거를 여러 번 보는 것도 곤욕이더라고요, 저는. 그런 저에게 이번 야나두는 강의가 하나당 십 분, 십오 분 그 정도니까 어, 그게 되게 깔끔하고 은근히 괜찮더라고요. 제가 실제로 하면서 어떻게 강의를 듣고 어떤 게 좋았는지 보여드릴게요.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지만 복잡할 거 없고 여기 밑에 내 강의실이 있더라고요. 처음에 이제 헬리 씨 것도 있고 마동석 씨 있고 음, 아무거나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나두예요. 이제부터는 영어로 뭐라고 하실래요?
From now on.
그래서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영상 보실게요. Okay, girls.
이런 식으로 영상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나오는 문장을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From here on out, we're gonna take care of business ourselves. Okay, girls. From here on out, we're gonna take care.
Here on out.
From here on out, I will exercise.
From here on out, I exercise. 이런 식으로 연습할 수가 있어요. From here on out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위에 학습 큐 앤 에이가 있어서 여기도 이제 질문을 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강 후기도 어, 이렇게 올릴 수가 있고요. 네. 어, 알 것 같으면서도 좀 헷갈리는 것들에 대한 내용이 많아가지고 유용했어요. 저는 들으면서. 그러니까 한 강의가 십 분이 채 안 되는 것도 있고 십 분 조금 넘는 것도 있고 그렇거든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이게 되게 부담이 없고, 어, 편하다고 느꼈습니다. 보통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카톡 할까 야나두 할까 이렇게 보면은 이제 야나두가 만약에 어 이제 십 분이 아니라 삼십 분이다 이러면 이제 이거 안 누른다고요. 이제 부담이 없고 편하게 공부할 수 있다는 게 야나두의 큰 장점이었습니다. 자, 장점 두 번째인데요.